오늘은 성모 마리아상이 나타난 성지를 찾아갑니다. Molina de Aragon 마을을 떠나 10km 남서쪽으로 향합니다. 타호강 상류 지역입니다. 40m 높이의 돌기둥이 홀연히 나타납니다. 사암 지역을 흐르며 강물이 아름다운 협곡을 만들어냈습니다. 거대한 바위 기둥과 그 아래 수도원이 보입니다. 바위 아래를 파고 들어가 수도원을 지었습니다. 정면은 수도원, 오른쪽은 레스토랑입니다. 수도원 내부로 들어섭니다. 수도원 내부는 정적이 흐릅니다. 수도원 건물이 바위와 한 몸이 되었습니다. 이곳은 지금으로부터 900년 전인 1129년 성모 마리아상이 나타난 곳입니다. 1129년 어느 봄날 양치기는 잃어버린 양을 찾아 이곳까지 왔습니다. 바위 사이 갈라진 틈에서 환한 빛이 흘러나왔습니다. 빛을 따라간 양치기는 그곳에서 자신의 양을 발견했고 그리고 성모 마리아의 상을 발견했습니다. 양치기의 말을 전해들은 주민들은 다음날 성모 마리아상을 마을에서 가장 큰 성당으로 모셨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날 마리아상은 사라졌습니다. 교회당 벽에 마리아상이 나타난 곳이라는 명패가 있습니다. 깜짝 놀란 마을 사람들은 다시 이 동굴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성모 마리아상을 발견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이것이 신의 계시라 믿고 이 바위에 동굴을 뚫어 수도원을 건립했습니다. 이곳에 안치된 성모 마리아상을 보기 위해 수많은 순례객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수도원 외에 순례객을 위한 숙소도 지어졌습니다. 타호강 상류에 위치한 깊은 협곡이 순식간에 유명한 성지가 되었습니다. 스페인에서 가장 긴 강인 타호강은 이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시작합니다. 스페인 중부 지역에서 서쪽으로 흘러 흘러 대서양의 포르투갈까지 도착합니다. 동서 길이가 1007km에 달하는 스페인에서 가장 긴 강입니다. 타호강의 가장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은 톨레도입니다. 그러나 2억 3천만 년 전에 형성된 이곳의 계곡은 또 다른 명승지입니다. 스페인에서는 이렇게 성모 마리아가 종종 양치기들 앞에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그런 자리에는 대개 교회나 수도원이 세워집니다. 후세 사람들도 그날의 감동을 온전히 느낄 수 있습니다. 거대한 돌기둥이 자연의 신비와 위대성을 보여줍니다. 마을에서 사온 빵을 들며 경치를 감상합니다. 이곳에는 멧돼지와 사슴, 여우들이 흔하게 나타납니다. 절벽이 제일 좋은 자리는 대개 독수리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성지의 감동을 되새기면서 마드리드를 향해 차를 돌립니다. 방금 비가 그친 시골 마을들이 아름답게 펼쳐집니다. 예년보다 따뜻한 겨울에 벌써 들에는 푸른 밀이 자라고 노란 꽃이 피었습니다. 봄 같은 겨울입니다. 푸르른 들판을 달려나갑니다. 스페인은 달리는 곳 그곳이 바로 성지입니다.